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도시 아파트 폭등하면 농업인 되어 농지에 넓은 주택 짓고 사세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에 제가 그 농업인 주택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 자, 확실하게 어, 더 알고 싶은 분이 계셔서, 자, 한 번 더 제가 확실하게 정리를 어, 나중에 해 드리겠습니다. 어, 농업인 주택. 자, 그리고 오늘 내용을 어, 전개를 해보면, 어, 일산에서 제가 출발을 하겠습니다. 일산. 자, 일산 그 끝자락에 대화역, 어, 지티엑스가, 어, 지티엑스 역이 들어선다고 하는 저 대화역, 어, 대화역에서 출발을 합니다. 자, 얼마 전까지, 어, 이 대화역 주변도 집값이 또 엄청나게 뛰었었죠. 자, 그렇지만, 어, 지금 이제 서서히 하락하기 시작해서, 어, 엄청나게 아마 내려갈 겁니다. 어, 거의 뭐 옛날 수준으로 갈 건데, 어, 지금 일단 이번 장은, 어, 일단락 되더라도 나중에 또 한참 지나서, 자, 여기가 막 불장이 올 수가 있습니다. 주택가격 막 널뛰기 할 수가 있는데, 자, 지식이 많은 사람이 늘어난다면, 자, 그런 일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아파트 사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대화역 서측을 보면은, 어, 농지가 굉장히 광범위하게 분포하고 있는데, 자, 매물도 많습니다. 자, 여기서 이 광범위한 이 물량들이, 어, 주택 가격을 하락시키는 압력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지식이, 부동산 지식이 많은 사람이, 어, 늘어난다면, 자, 주택 그 불장 앞으로는 안 올 수 있다. 어, 아파트는 사지 마라. 자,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 자, 그 이유를, 어, 설명드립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그, 그 농지, 제가 농지라고 했던 부분이 농업진흥구역인데 굉장히 광범위하게 지금 분포를 하고 있죠. 자, 오른쪽은 도시지역이고, 자, 그런데 농업진흥구역은, 어, 농업인만 주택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것이 농업인 주택이죠. 어, 농업인 주택을 지을 수가 있는데, 농지를 소유하고 있는 그 농업인만, 어, 그 주택을 지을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어, 또 임대도 농업인에게만 할 수가 있고, 매도도 농업인에게만 할 수가 있고, 자, 그래서 농업진흥구역에 있는 주택은, 어, 일반 지역에 있는 그 주택에 비해서, 어, 자산 가치가 좀 많이 떨어집니다. 자, 그러나 실주거 차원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죠. 실주거 차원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그 도시 지역의 주택 가격이 들썩들썩 할 때, 자, 농업진흥구역의, 어, 농업인 주택이, 어, 집값을 일정 부분 막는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자, 요런 내용이죠. 요런 내용. 어, 집값이 쭉 올라오면 어, 농업진흥구역에서 어, 하방 압력을 발사하는 거죠. 발사, 발사할 때마다 어, 농업진흥구역의 주택이 한 채 한 채 늘어날 때마다 그것이 다 하방 압력으로 작용을 하는 것이겠죠. 자, 보시면은 요 부분이 그 일산에 있는 그 농업진흥구역의 모습인데, 어, 보시면은 저 멀리는 아파트가 있고, 자, 그런데 가까이에서 요 찍은 요 사진 가까이에는 어, 논이 있습니다. 논. 논과 밭이 있습니다. 농업진흥구역에. 어, 그런데 자세히 한번 보시면 그 농업진흥구역 안에도 군데군데 보면은 창고하고 어, 주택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 모든 지역이 어, 여기 전체가 다 어, 허가가 나는 것은 아니겠지만, 자, 위치에 따라서 어, 농업인 주택 허가가 나는 곳도 있고 안 나는 곳도 있다는 이야기죠. 자, 지금부터 어, 농업인 주택 자세하게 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농업인 주택의 그 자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농지법 시행령 제이십구 조의 사 항, 어, 세 가지 항목을 모두 모두 충족해야 되는데, 첫 번째 조건, 자, 농업인에 대한 거죠. 농업인. 농업인 일 명 이상으로 구성되는 어, 농업, 임업, 축산업을 영위하는 세대 아래의 가 또는 나에 해당하는 세대의 세대주가 설치한다. 어, 가는 뭐냐 하면 해당 세대의 농임, 축산업의 그 수입액이 연간 총수입의 어, 이분의 일을 초과하던가, 어, 아니면 해당 세대원의 노동력 어, 이분의 일 이상, 어, 해당 세대원의 노동력 반 이상으로 농업, 임업, 축산업을 영위하던가, 자, 둘 중 하나만 만족하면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두 번째, 세 번째 그 조건을 보기 전에 농업인 세대 증명하는 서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농업인이니까 그냥 짓겠다 하면은 바로 허가가 나는 것이 아니라, 자, 기본 서류가 일 번, 이 번이죠. 농지 원부에서 지금 농지 대장으로 바뀌었는데, 그 농지 대장에 어, 그 농업인인 내가 어디서 자경을 하고 있다. 자, 요 내용이 나오죠. 농지 대장에. 자, 그리고 농업경영체 등록증명원에도 나오고, 자, 일 번, 이 번이 기본이고, 자, 추가로 삼 번 납세증명서, 사 번 사대보험 가입증명원, 자, 요런 것들을 어, 제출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요 삼 번, 사 번을 제출하면은 찐 농업인인지 어, 가라농업인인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도시 어디 어디서 지금 직장생활 한다는 내용이 나오면, 자, 꽝이죠, 꽝. 어, 농업인 아닙니다. 찐 농업인 아닙니다. 요런 식으로 어, 검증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조건 보면은, 어, 두 번째 조건, 부지의 총 면적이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 어, 이백 평 이하, 신청일 이전 오 년간 합산, 어, 오 년간 합산입니다. 오 년간 합산. 자, 그래서, 어, 육 개월마다 이백 평짜리 집을 계속 지어서, 어, 주택을 분양하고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죠. 자, 오 년간 이백 평, 그리고 그 이백 평은 부지 내에 있는 주택 창고, 축사, 진입도로 등 모두 들어간, 어, 면적이 이백 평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별장 또는 고급주택 제외입니다. 자, 요 부분 보겠습니다. 별장, 지방세법 십삼 조 오 항 일 호 별장은 주거용 건축물로서 늘 주거용으로 사용하지 아니하고, 어, 휴양, 피서, 놀이 등의 용도로 사용하는 건축물과 부속토지. 자, 요렇게, 어, 틈틈이 사용하는 그 주택은, 어, 별장으로 간주가 되겠죠. 자, 그리고 지방세법 십삼 조 오 항 삼 호 고급주택. 자, 하나만 보겠습니다. 하나만. 제일 위에만 보겠습니다. 자, 제일 위에, 어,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만 보면 되는데, 자, 두 번째 줄은, 어, 대지 면적이 육백육십이 제곱미터 초과. 자, 기준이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니까, 어, 건축물의 대지 면적이 육백육십이 제곱미터 초과, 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고, 자, 제일 첫 번째 줄, 어, 건축물 연면적이 삼백삼십일 제곱미터. 자, 백 평 초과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저 조건만, 어, 좀 지키면 거의 고급 주택으로, 어, 간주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그 세 번째 조건, 어, 농업인의 농지, 산림, 축사가 있는 시구 읍면, 어, 동일, 어, 지자체죠. 또는 이에 연접한 시구 읍면에 설치를 해야 되고, 어, 도농 복합 형태의 시구는, 어, 동지역, 동일 지역에 한한다. 자, 요 조건이 있습니다. 자, 요 조건을 만족하면은 이제 농업인 주택으로, 어, 인정받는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까지 해서 농업인 주택으로 인정을 받으면 어떤 혜택이 있는가? 자, 혜택이 있으니까 농업인 주택 짓겠죠. 자, 혜택을 보면은 첫 번째로 그 농업진흥구역 내에서도 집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일반인은 농업진흥구역 내에 집을 절대 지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농지보전부담금 백 퍼센트 감면입니다. 감면. 어, 농지보전부담금 면제죠, 면제. 최대 금액 삼천삼백만 원 절감 가능합니다. 어, 이백 평, 어, 만땅으로, 어, 지었을 때, 어, 땅을 만땅으로, 어, 개발했을 때.
자, 그리고 삼 번 보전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어, 여기에, 어, 농업인 주택을 설치를 하면은 건폐율 육십 퍼센트 이하의 범위에서 지자체 조례로 건폐율을 완화시켜준다. 요런 규정이 있고, 자, 그리고 마지막 사 번 농업진흥지역 밖에서, 아, 진흥지역 밖에서 무주택 세대주가 생애 최초로 설치하는 시설물인 경우 농지 전용 신고로 갈음할 수 있다. 자, 허가가 아니라 신고다. 자, 보시면은 일 번, 이 번은 굉장히 실효가 있는, 어, 아주 큰 혜택이고, 삼 번, 사 번은, 어, 뭐 그런 게 있다. 자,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네 가지 차근차근 살펴보면은, 자, 첫 번째로 그 삼 번 농업진흥구역, 어, 절대농지죠. 농업진흥구역, 어, 내에 집을 짓기. 자, 첫 번째 집 짓기. 개발행위 허가가 필요합니다. 집 짓기는 개발행위 허가가 필요하죠. 자, 요 과정에서 농지 전용 허가는 필수겠죠. 음, 그리고 어, 아무리 그 농업인 주택이라도 건축법은 만족해야 됩니다. 어, 도로, 배수로, 하수관, 경사도 등등, 자, 요런 것들 기본적으로 만족을 해야 되고, 이 번 농지 전용 허가 제한. 자, 농지법 제삼십칠 조 이 항인데, 어, 생산 기반 정비된 또는 정비를 할 지역에 있는 보전 필요한 우량농지. 자, 이런 우량농지는, 어, 허가가 안 날 수가 있죠. 그리고 일 조 통풍, 통작 관련 인근 농지에 악영향을 미치는 경우, 토사 유출 등으로 인근 농지에 악영향을 미치는 경우, 자, 주변 농사를 방해할, 어, 소지가 있다. 그러면 농지 전용 허가가 안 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농업인, 농업진흥구역에 기본적으로, 어, 집을 지을 수 있는데 상황에 따라 허가가 안 날 수도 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사진을 통해서 보면은, 어, 지금 보면은 그 논만, 논밭만 있죠. 지금 보면 엄청나게 넓은 논밭만 있고 그 중앙에 가운데 부분에, 음, 주택 자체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주변에 주택이 없으면, 어, 그 농지에 그 농업인 주택 짓는 거 허가가 안 날 확률이 높겠죠. 자, 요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어, 추정을 할 때는, 어, 해당 지역 가서, 어, 주변에 그 주택 창고가, 어, 있나 없나 확인을 해 보시면, 어, 그 지역에 허가가 나는지 안 나는지 대략적으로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최근에 그 짜투리 농지, 어, 농업진흥구역이지만 끝부분에 있는 짜투리 농지, 자, 요런 데는 뭐 허가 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겠지요.
자, 지금 보시는 사진 또 보면은 어, 지금 도로하고 농지하고 단차가 있는데 어, 요런 그 지역에도 어, 주택 짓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있는데 지금은 여기는 지금 보니까 어, 주택이 없는 걸로 봐서는 어, 요 지자체에서는 여기에 허가를 안 내줄 확률이 조금은 더 높다고 봐야 되겠죠. 자, 지금 보시는 그림은 처음 보여드렸던 그 일산인데 어, 말씀드렸듯이 군데군데 창고도 있고, 자, 주택도 있는 것을 보아하니 어, 여기는 어, 어떤 농지는 어, 허가가 나고 어떤 농지는 허가가 안 날 것 같습니다. 삼 번 농업진흥구역 내에 집짓기 계속 어, 해서 보면은, 자, 이거 참 중요한 내용인데 조금 심화된 내용입니다. 어, 농업진흥구역 밖에 주택을 일반인에게 매매 임대할 수가 있죠. 자, 농업진흥구역 밖에 있는 주택은 일반인에게도 매매 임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농업진흥구역 밖에 어, 주택을 지으면 자산 가치가 더 높은 거죠. 자, 그런데 만약에 농업인이 자, 어, 농업인 주택을 짓는다. 자, 농지 전용 부담금 면제죠, 면제. 농업인은 농지 전용 부담금 면제고, 면제받고 어, 농업인 주택을 농업진흥구역 밖에 지어서 오 년을 채우면, 오 년을 그 거주를 하면은, 오 년 경과를 하면은 그때는 매매 임대가 자유롭습니다. 자, 일반인에게도 매매 임대할 수 있습니다. 자, 최고의 재테크죠. 이렇게 하는 게. 어, 그리고 만약에 어, 내 집을 보고 누가 어, 오 년이 경과하지 않았는데 제발 제발 팔아라 이럴 때는, 그때는 또 방법이 있습니다. 농업인 주택을 짓고 오 년이 경과하지 않았다. 자, 그 경우에는 어, 용도 변경 승인을 받고, 자, 용도 변경이죠. 어, 원래는 농업인을 위한 주택이었는데 어, 이제 일반인도 사용할 수 있는 주택으로 용도 변경하고, 어, 그리고 어, 면제받았던 전용 부담금 납부를 하고, 자, 그러면 자유로워지는 거죠. 일반 주택하고 똑같아지는 거죠. 그러고 나서 매매나 임대하면 됩니다. 자, 요런 그 방법이 있고, 어, 그리고 농업진흥구역 내에, 어, 농업진흥구역 내에 그 주택에 대한 매매 임대는 어, 요것은 절대 농지이므로 용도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자, 농업인만 어, 거주할 수 있는 주택이죠. 그래서 자, 농업진흥구역 내에 있는 주택은 농업인에게만 팔 수도 있고, 자, 농업인에게만 팔 수 있고 농업인에게만 임대가 가능한 겁니다. 자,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자, 요 부분이 어, 그 자산의 크기를 결정하는 어떤 그런 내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사 번 농지 보전 부담금. 자, 농지에, 어, 어떤 개발 행위를 하면은, 어, 개발 행위 허가 나면서, 어, 농지 보전 부담금 납부해라고 하는데 그 내용이죠. 그 내용. 자, 농지법 시행령 제사십오 조 농지 전용 허가 신고 수리를 하기 전에 농지 보전 부담금 전부 또는 일부를 미리 납부받아야 한다. 농지 전용이 수반되는 인허가, 승인 신고 수리 등을 하기 전에 농지 보전 부담금을, 어, 납부를 확인해야 한다. 자, 농지 보전 부담금은 필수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농지법 시행령 제오십삼 조하고, 어, 시행규칙 제사십칠 조의 이 항을 보면은, 자, 여기에 그 부과 기준하고 어떤, 어, 부담금의 상한 금액이, 어, 나오는데, 자, 기본적으로 농지보전 부담금은 개별 공시지가의 공시지가의 삼십 퍼센트입니다. 삼십 퍼센트. 자, 그리고, 어, 상기 단가가 제곱미터당 오만 원을 초과하면은, 자, 오만 원까지만 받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농지보전 부담금의 상한 금액은 평당 십육만 오천 원입니다. 십육만 오천 원. 자, 그리고, 어, 지금 농지법 시행령 별표 이를 보면은, 어, 농지보전 부담금 감면 대상 및 비율이 나오는데, 어, 요거 참 많습니다. 지금 가나다라 마바사 쭉 내려가고 건너더러 뭐버서 뭐 이렇게 쭉 내려가고 엄청나게, 어, 감면 대상이 많은데, 자, 일반인이 받을 수 있는 감면은 거의 없고, 자, 지금 농업인 주택, 농업인이기 때문에, 어, 농업인 주택에 대해서 농업진흥지역 아니든 농업진흥지역 밖이든 간에, 자, 백 퍼센트 감면. 자, 그러니까 농지보전부담금 면제라고 보면 됩니다. 자, 위에 계산 금액은 얼마 나오는데, 자, 그거 감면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제가 그 앞서 말씀드린, 어, 지금 상한 금액이 십육만 오천 원이니까, 자, 농지에 그 농업인 주택을 이백 평까지 지을 수 있으니까, 어, 그렇게 계산을, 어, 해보면은, 어, 처음에 말씀드린 그 최대 삼천삼백만 원까지 절감 가능하다. 자, 그 계산이 나오는 거죠. 자, 그리고 오 번, 어, 마지막 그 기타 혜택 두 가지, 어, 보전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에 설치를 할 때 건폐율 육십 퍼센트 이하의 범위에서, 어, 조례로 정한 건폐율 완화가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 어, 그리고 농업진흥지역 밖에서 무주택 세대주가 생애 최초로 설치하는 시설물인 경우 농지 전용을 허가받지 않고 농지 전용 신고로 갈음할 수 있다. 자, 요런 내용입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건폐율 일단 보면은 건폐율, 어, 땅이 백 평인데 건축 짓는 그 바닥 면적이 육십 평이다. 그러면 건폐율 육십 퍼센트입니다. 참고로.
어, 잘 아시겠지만, 어, 그리고 그 농지법 시행령 별표 일을 보면은 어, 농업진흥지역 밖에서 무주택인 세대의 세대주가 어, 생애 최초로 설치하는 경우에는 그 신고로 가름할 수 있다. 자, 그 규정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단가 비교하는 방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 가지 사례인데, 자, 도로를 사이에 두고 북쪽은 대지 이백 평, 남쪽은 어, 농지 이백 평. 어, 그런데 어, 대지는 시세가 어, 사억이고 저는 농지는 시세가 이억 육천입니다. 자, 요 경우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 일단 그 농지는 농지 전용 그 부담금을 어, 부담해야 되는데 계산을 해보면 어, 삼천삼백만 원을 부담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복토 비용이 있는데 어, 지금 이백 평에다가 어, 일 미터 정도 성토를 해야죠. 일반적으로 어, 농지는 도로보다 낮은 위치에 있고, 자, 그런데 허가가 나려면 어, 땅이 도로보다 높아야 되니까 일 미터 복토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경우에 따라서는 더 해야 될 경우도 있는데, 자, 이 경우는 일 미터만 어, 복토를 한다. 자, 일 미터 곱하기 어, 이백 평 곱하기 삼 점 삼 해주면 어, 육백육십 어, 세제곱미터, 세제곱미터, 자, 루베라고 그러죠. 루베, 어, 육백육십 루베. 자, 덤프가 한 대가 한 그 십 루베 정도 실으니까 덤프 육십육 대를 받아야 됩니다. 복토를. 자, 그리고 그 비용은 어, 계절마다, 어, 지역마다 다르지만 일단 뭐 평균적인 가격 한 오만 원 잡겠습니다. 자, 오만 원 곱하기 육십육 대 하면은 어, 대략적으로 복토 비용이 삼백만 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기타 비용, 자, 백호도 한 대 와야 되고, 자, 그래서 기타 비용 사백을 어, 잡아주면은 전체 비용이 삼억이 들어갑니다. 삼억이. 자, 그러니까 이 경우는 대지를 어, 사억 주고 사는 것보다, 자, 농지를 이억 육천 주고 사서 어, 이렇게 좀 작업을 하는 것이 훨씬 싸죠. 자, 일억 쌉니다. 자, 요때는 어, 전을 사는 것이 맞겠지요. 자, 이렇게 어, 선택지가 늘어납니다. 자, 아는 게 많아지면은 선택지가 늘어나죠. 자, 거기에다가 만약에 내가 농업인이면 어, 전을 사서 그 좀 그 땅을 정리를 하면은 이억 육천칠백만 원이면 해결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 그 땅에 대한 선택지가 늘어나는 거죠. 땅 말고 물건에 대한 선택지도 늘어납니다. 자, 이러한 사실을 알고 계시다면, 자, 도시지역 아파트에 살 것인가, 어, 아니면은 어, 대지를 사서 집을 지을 것인가, 아니면은 어, 농지를 사서 집을 지을 것인가, 선택지가 늘어나면서 나름 제일 저렴한 방식으로 어, 주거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겠죠.
자, 요런 겁니다. 요런 거. 자, 지식이 늘어나면은 자, 주거 문제도 별거 없다. 자, 이렇게 어, 굳이 도시에 있는 아파트 살 필요가 없는 것이죠. 자, 아파트는 건물 비중이 높기 때문에 시간 갈수록 가격이 하락하는 어, 그런 물건이니까 자, 그런 거 사지 말고 차라리 농지 사서 어, 농업인 주택 지으면 나중에 가치도 크게 상승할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주거의 질이 굉장히 높아질 수 있다. 자, 요런 거 감안을 한번 해 볼 수가 있다는 내용을 말씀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